저게가 스케이트장인 것 같네. 이곳은 팔거천입니다. 징다리를 건너볼까? 아이고, 아따, 팔거천에 1년 만에 다시 또 와보네. 보기보다 물이 깨끗하네. 여기는 대구 지하철 3호선 동천역입니다. 오늘은 2025년 12월 19일 금요일. 아, 징검다리가 정겹네.
동촌역에서 내려서 팔거천 징검다리를 건너 팔거천 야외 스케이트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재작년에도 이곳에 왔고 작년에도 두 번씩이나 스케이트를 타러 이곳에 왔고 오늘도 역시 스케이트를 타러 왔습니다. 예전 중학교 때 촌에서 대구에 처음 나와서 동촌 유원지에서 처음으로 스케이트를 타보니 아주 재밌었는데 그때를 생각하면 그때는 너무 날씨도 춥고 처음이라서 얼마나 많이 넘어졌는지, 그리고 애들이 클 때는 롤러스케이트를 같이 가끔씩 타고 이랬는데 대구에 야외 스케이트장이 생겨서 재작년부터 1년에 한 번씩 이렇게 옵니다. 올해도 한 두 번은 여기 와서 놀다 가야 되는데 안 넘어질란가 모르겠다. 3호선 열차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부터 운영한다고 했는데 하고 있나 안 하나 모르겠네. 작년보다 더 길게 만들어놨네.
야외 스케이트장. 근데 사람들이 없네. 오늘 안 하는 거 아닌가? 이 안에 소리는 나긴 나는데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나네. 그림으로. 또 사무소 열차 지나가고 있습니다. 여기는 야외 썰매장이네. 썰매장과 스케이트장이 아주 멋있습니다. 10시에 1회 운영시간인데 10시 타임에는 사람들이 아무도 없네. 11시 20분부터 1시간 끊었습니다. 스케이트 신발 대여 장소. 아따, 스케이트 많다. 오늘 한번 스케이트를 열심히 한번 잘 타보겠습니다. 몇 분 넘어질지 모르겠지만. 스케이트 관리 하시는 분께서 시범으로 한번 타고 계십니다. 이제 11시 20분 2회 타임 입장을 했습니다. 1년 만에 다시 타보니까 아유, 너무나 어지럽습니다. 한 바퀴는 연습으로 이렇게 쉬엄쉬엄 적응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 적응을 하고 난 뒤에 스케이트장을 서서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타니까 아유 어지러워. 오늘 안 넘어져야 되는데. 아이씨. 오늘 개장일이라서 사람들이 없습니다. 초등학생들은 방학이 돼야 여기에 많이 올 것 같고, 이곳은 초보자용, 여기는 일반용. 오늘은 한산합니다. 한산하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신발 맞습니까? 네? 이제 신발 맞습니까? 맞아요. 맞아요. <laughs> 아이고 어지럽다. 오늘 개장 첫날이라서 비교적 스케이트를 타러 오시는 분이 적습니다. 한산하게 아주 좋으네. 작년보다 스케이트장 길이는 조금 길어졌습니다. 그리고 아케이드도 이렇게 쳐놔서 눈비 올 때 아주 보호가 되니까 스케이트 놀이에는 아주 좋습니다. 3호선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오늘 팔거천 스케이트장에 스케이트를 타러 왔습니다. 오늘 넘어지지 않고 한 두세 바퀴 한번 돌아보겠습니다.
아이고, 조심해야 된다.
아주 재밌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개장 첫날이라서 스키대장이 조용합니다. 아, 또 한 바퀴 돌았더니 땀이 나네.
이제 조금 적응이 돼서 한 바퀴 돌만 합니다. 기자도 오셨네. 관리자 좀 따라가 볼까? 아유, 빠르네. 도저히 못 따라가겠다. 이러다 넘어질라. 안전이 최고지. 사람들이 없어서 타기는 아주 좋네. 취재를 하고 계십니다. 아주 재밌습니다.
예, 오늘 2025년 12월 19일 금요일부터 내년 2월 8일까지 약 52일간에 걸쳐서 팔거천 스케이트장을 운영하는데 오늘 첫날 제가 이렇게 아주 재밌게 타러 왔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 한번.
여기 지역 주민이신가요?
아니요, 저는 대구 동구에서 왔습니다.
아, 동구에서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예, 작년에도 여기 두 번 타러 왔었고, 예, 재작년에도 요 위에서 했는데 그때도 한번 타러 왔었고, 올해 세 번째입니다.
네. 아, 아,
올해는 그래도 스케이트장을 아케이트로 이렇게 덮어놔서 눈비 올 때 아주 어린이들이나 어른들이나 아주 유익하게 탈 수 있어서 너무나 좋습니다. 오늘 스케이트장이 첫날이라서 그런지 사람도 없고 아주 타기에 아주 좋습니다.
음, 네.
이제 한 시간이 거의 다 되어서 이제 나가야 됩니다.
오늘은 팔거천 스케이트장에서 스케이트를 잘 타고 이제 왕뚜껑을 하나 먹고 돌아가겠습니다. 왕뚜껑이 다 익었는가 모르겠다. 작년에도 와서 어묵도 먹고 왕뚜껑도 하나 먹고 두 분이나 왔다 잘 갔는데 올해도 두 번은 왔다 가야지 기본이지. 아유, 왕뚜껑이 참 맛있겠네. 오늘은 팔거천 야외 스케이트장에 스케이트를 잘 타고 이제 돌아갑니다. 올해 개장 첫날이라서 그런지 오늘은 비교적 사람들이 조용했습니다. 이곳에 내년에 다시 한 번 더 폐장 전에 한 번 더 타러 와야 되겠다. 아, 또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오늘 땀도 많이 흘리고 운동도 한 시간 동안 하면서 한 번도 넘어지지도 않고 잘 돌아갑니다.
다시 한번 타러 올 때까지 많은 어린이들과 일반인들께서 이곳에서 스케이트를 즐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날씨 좋으네. 올해는 지붕을 이렇게 새롭게 단장을 해서 아주 멋지네.
왜냐면 이 아줌마는 똑같은 물건을 2,500원 파는데 옆에서 2,000원에 팔아주는 거야. 그게 500원이라도 싼 그 아줌마한테 가잖아.